저는 사실 그 엠지들이랑 소통하기 위해서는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오, 너무 좋아.
네.
아.
그래서 이제 고수 배우님의 에스엔에스를 저희가 좀 염탐을 해봤는데요. 한번 띄워주시죠. 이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유쾌한 사진으로도 볼 수 있겠는데요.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웃기려는 의도가 너무 다분해 보이고 거울 셀카를 하신 것 같은데
어, 어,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찍은 거지?
많은 사진 중에서 저런 순간에 포착이 된 것 같아요.
어.
네.
아, 포착이.
근데 순간 포착이라고 하기엔 거울 셀카인데 내가 나를 계속 이렇게 멈춰서 찍지 않았을까?
근데 아예 차라리 원우 씨처럼 눈을 조금 더 그렇게 했으면 재밌어요.
네. 차라리 할 거면 이렇게까지 하면은 괜찮은데 고수님 네.
어, 재밌는데. 혹시 저기까지는 안 되시는 거죠?
웃겨주기 위해서 올린 거잖아, 사실.
네네, 그렇죠. 웃길 거면 확 웃겨야 되는데 그게 아쉬운 거죠, 저희는.
그렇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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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